택배가 왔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그리고 이것은 네, 내일이면 꿈당이 오픈한 지 삼 주년이라서 엽서를 주문했어요. 손님들 나눠드리려고. 짜잔. 이렇게 뒤에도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복순도가 막걸리를 마셔봤는데 그 고객들 반응이 좋아가지고 비즈하우스를 이용해서 제가 이거 오픈, 가게 오픈할 때부터 계속 쓰던 사이트라서 제가 명함도 여기서 만들었고 현수막이랑 배너 같은 것도 되게 활용을 잘 하고 있어요. 오늘은 포스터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일단 이제 단면 포스터를 만들어 볼게요. 어, 셀프도 있고 디자인 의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만들어진 파일이 있으면 업로드를 할 수도 있는데 셀프 디자인을 저는 되게 잘 쓰거든요. 이게 진짜 유용합니다. 이렇게 예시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알맞은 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 오, 이런 거 짱 멋있네. 그러면 이 디자인을 선택해서 이 미리 캔버스 디자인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막 포토샵이나 그런 거가 따로 없고 기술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제 여기 칸에 맞춰서 제가 적고 싶은 것들을 수정만 해주면 됩니다. 일단 여기 막걸리 사진이 들어가야 돼가지고 제가 미리 받아놓은 사진을 이렇게 넣기만 하면 교체가 되죠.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좀 이렇게 키울 수도 있어요. 여기 <laughs> 이거 화면을 캡처한 거라 베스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뭐 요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 벌써 좀 그럴싸해졌어요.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아유, 돌돌 떨리네 자꾸. 이거를 미리 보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는 거예요. 오, 이제 예시 이미지도 이렇게 들어가서 보여주네요. 유리에 붙이면 이렇게, 이렇게. 오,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하나 주문해 볼게요.